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라이딩을 끝내고 집에 와서 쉬다가 날씨 좋을 때 바깥 풍경을 찍고 싶어서 한강으로 운동을 가려고 합니다. 집에서부터 한강까지는 금방 걸어갈 수 있습니다. 밤에는 사람들이 정신없이 북적거리는 곳인데 낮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한산해 보입니다. 이제 도화동 먹자골목을 빠져나와 마포대교 방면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미세먼지가 있는 편입니다만 어제보다는 나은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벚꽃이 많이 피질 않았네요. 이제 한강 시민공원으로 통하는 지하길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하를 통하여 한강으로 들어왔습니다. 보기만 해도 시원한 경치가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이제부터 월드컵 대교까지 쭉 걸어가 보겠습니다. 기운차게 뛰어보았습니다. 근데 카메라가 많이 흔들려서 뛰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저 머리 눌린 거 보십시오. 헬멧 때문에 눌린 겁니다. 머리 안 감아서 그런 거 아니고요. 강 건너 너머로 63빌딩이 보입니다. 생각해보니 집 근처에 핫플이 굉장히 많네요. 서강대교까지 열심히 걸어가 봅니다. 촬영하느라고 걸음걸이가 느려졌네요. 서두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인 서강대교까지 걸어왔습니다. 앞으로 갈 길이 머니 쉬지 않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의도를 비추는 모든 건물들이 한눈 앞에 보입니다. 우리는 저 건물들을 감성있게 바라보지만 저 안에 있는 사람들은 피로에 쩔어 살고 있습니다. 한때 제 친구도 저기에 쩔어 살았으니까요. 국회의사당 앞쪽에 유람선이 천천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보니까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아쉽네요. 손이라도 흔들어 주려고 했는데. 그와는 반대로 미친 듯이 달리는 제트스키도 있네요. 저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데 돈 없어서 못했습니다. 돈 많이 벌면 해볼게요. 다음 목적지인 당산철교까지 걸어가는 중입니다. 아마 영상을 그냥 올리면 정말 지루해질 것 같은데 사실 지금도 제가 보기에도 지겹습니다. 오른쪽으로 절두산 성지가 보입니다. 이곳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알아서 찾아보세요. 아, 천주교 신자들 빼고요. 왜냐? 다 아실 거기 때문에요.
당산철교를 건너고 있는 지하철을 보니 뭔가 웅장해 보입니다. 이런 view는 걸그룹 여자친구 뮤비 이후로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양화대교도 한번 찍어보았습니다. 우리 아버지께 어디냐고 여쭤보면 회식 중이냐고 하셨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이언티님. 마포 걷고 싶은 길 앞에 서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흙길인 것 같습니다. 산스장 같은 느낌이네요. 약수터 같은 길을 빠져나와 한강시민공원 쪽으로 이동합니다. 이제 하늘은 어둑어둑해지기 시작했고 제트스키 타는 저 사람은 집에 가기 싫은가 봅니다. 근데 진심으로 재밌어 보입니다. 이제 주말이 끝나갑니다. 아, 출근하기 싫다. 이 말 모두가 공감하겠죠? 이거 공감 못하는 사람 있다면 인간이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성산대교 앞에는 서울함이 있습니다. 저기서 강철부대 촬영했던 게 기억이 나네요. 레이더망이 잘 돌아가고 있네요. 뭐 내가 쓰고 있는 이동통신사망보다 잘 터질 것 같습니다. 이건 리얼 진심입니다. 개빡치네. 다시 이어서 계속 걷기를 시작합니다. 이제 성산대교가 눈앞에 보이기 시작했고 사람들이 미어터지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들고 있던 카메라도 쫄아서 동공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망원지구를 벗어나서 난지지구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저 공사는 몇 년째인데 언제쯤 완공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제 앞날처럼요. 이쪽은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여유롭게 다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리인 월드컵 대교를 향하여 열심히 걷습니다. 눈앞에 월드컵 대교가 보입니다. 이제 한강공원을 빠져나갈 시간입니다. 그래도 간만에 날씨 좋은 한강을 만끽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다리를 빠져나가려는데 시끌벅적한 소리가 들려서 봤더니 감주 느낌이 물씬 풍기는 곳을 보았습니다. 다음에 가봐야겠습니다. 다음에 저곳을 가보기로 마음먹고 이제 다시 목적지까지 앞으로 갑니다. 1차 목적지는 망원시장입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턴을 해주고 계단들을 열심히 걸어 올라갑니다. 아, 물론 지겨울 테니 빠른 배속 처리하겠습니다. 이 정도의 센스는 필요하니까요.
해지는 노을을 보니 뭔가 뿌듯한 느낌이 듭니다. 잉여롭게 집에만 처박혀 있지 않고 성실하게 뭔가를 해내고 있다는 부심으로 가득 차오릅니다. 체력 관리를 꾸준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욕심에 그만 무리한 설정을 하고 말았습니다. 킹 받는 거 절대 포기 못합니다. 이제 망원시장까지 걸어가 보겠습니다. 사실 버스 타고 싶은데 그러면 초심을 잃었다는 둥 놀리는 사람이 있거든요. 마포구청 쪽으로 횡단보도를 건넙니다. 서울 월드컵 경기장입니다. 축구하는 날은 아주 교통체증에 죽어납니다. 이제 곧 있으면 어둠이 깔릴 것 같으니 걷는 속도를 좀 올려봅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망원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배가 너무 고프니 뭐라도 좀 먹어야겠습니다. 이쪽 구역은 분식보다는 식자재들을 파는 곳들이라 일찍 문을 닫은 데가 많습니다. 길 건너 분식집이 보입니다. 저기서 핫바랑 오뎅을 사 먹을 겁니다. 배고파 죽겠어요.
Sesame. 아, 13, 13.
이 구역이 제일 핫한 분식집들과 맛집들이 몰려있는 구역입니다. 요즘 외국인들도 많이 오더라고요. 망원시장은 사람이 붐벼도 가격으로 장난질은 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타산지석의 올바른 예라고나 할까나? 이제 망원시장을 빠져나왔습니다. 집까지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Two hearts running wild. Moonlight, summer sky. It was the best we
경의선 숲길로 들어왔습니다. 벚꽃이 이쁘게 피어 있습니다. 원래 예정대로였다면 진해에서 벚꽃 영상을 촬영하려 했는데 이렇게라도 만족하네요. 걷는 게 많이 힘들긴 한데 그래도 좋은 영상 건졌다는 생각에 나름 희망회로를 굴려봅니다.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We're gonna be. We're gonna be
이제 경의선 숲길을 빠져나와 백범로로 합류합니다. 이제 목적지까지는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드디어 목적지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휴식 없이 걷다 보니 다리는 후들거리지만 좀 더 버텨보기로 합니다. 이제 다 와갑니다. 진짜 파이널입니다. 조금만 더 힘내라 SSK! 공덕역 지하로 내려가서 7번 출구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이제 다 왔습니다. 어디가 목적지냐고요? 그것은 바로 마트입니다. 집에 소주가 떨어졌거든요. 이것으로 저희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